장어가 실한 게 아주 맛나구나. 아버님 장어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자주 가는 수산물 시장에 좋은 게 들어왔다고 해서 받아왔어요. 근데 오늘은 아가씨는 안 오시는 거예요? 아유, 그러게 말이다. 명절이고 생일이고 애가 바쁘다면서 안 온 지 꽤 됐는데 오서방도 연락이 없고 말이야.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 어, 누가 왔나 본데요? 벨소리 나는데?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구지? 누구세요? 엄마, 나야. 어머, 미라니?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어쩜. 마침 얘기하고 있는데 얼른 들어와. 근데 미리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야? 엄마, 아빠. <laughs> 미라, 너 우는 거냐? 무슨 일 있어? 나 이혼했어. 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당했어. 그 사람한테 속았다고. <laughs> 오서방이 무슨 짓을 하기라도 한 거야? 응? 그 사람이 글쎄 어떤 젊고 예쁜 년이랑 바람이 난 거 있지? 감쪽같이 속여서 모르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그년이랑 일 년 동안 몰래 만나고 있었더라고. 뭐, 그게 정말이냐? 그렇다니까, 아빠. 조강지처를 버리고 바람을 피워? 그러게, 매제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사람 아니네. 내 이 자식을 당장 잡아서 반 죽여놔야지. 어딨어? 그 자식 지금 어딨냐고? 지금 한국에 없어. 그게 무슨 소리야? 한국에 없다니. 이혼하자마자 그 바람난 여자랑 같이 벌써 외국으로 튀었어. 나도 어디로 갔는지 몰라. 미라, 너는 그런 일이 있으면 진작 얘기를 했어야지. 엄마 아빠가 들으면 속상할까봐 얘기 안 했지. 아이고, 미라야. 그동안 혼자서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니. 당분간 여기서 엄마 아빠랑 지내자. 그날 저녁. 진짜 매제 그렇게 안 봤는데 어떻게 미라를 두고 바람을 피울 생각을. 생각할수록 괘씸하네. 난 좀 이상해. 이상하다니 뭐가? 당신이 보기에도 서방님이 바람 피우고 그럴 사람이 아니잖아. 솔직히 우리가 서방님을 한두 해 본 것도 아닌데, 게다가 아가씨랑 거의 처음 연애하고 바로 결혼했다지 않았어? 그러긴 했지. 그래서 나도 되게 순진하고 착한 사람으로 봤는데 사람은 겉만 봐서는 모른다고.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갔을 수도 있지. 늦게 배운 도둑질에 날 셀 줄 모를 수도 있고.
물론 그거야 그런데 아, 사실 내가 아까는 분위기가 분위기인지라 말 못했는데 수상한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이혼한 지도 이미 몇 개월이 지났다잖아. 근데 아가씨가 그런 중대한 얘기를 혼자만 알고 끙끙 앓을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거야 그렇긴 한데 엄마 아빠 걱정할까봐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다잖아. 그러니까 그게 아가씨랑 너무 안 어울리는 행동이라는 거야. 평소 아가씨는 서방님이 뭐 작은 거 하나 서운하게 하면 바로 뚜르르 와서 어머님 아버님한테 일렀잖아. 근데 심지어 서방님이 그렇게 크게 잘못한 일을 혼자만 알고 있었다고? 나도 그게 좀 이상하긴 한데 뭐 어쩌겠어, 미라가 그렇다는데. 사실 그런 걸 거짓말할 이유도 딱히 없잖아. 그건 그래. 아무튼 어머님 아버님도 놀라신 것 같은데 빨리 추슬렀으면 좋겠네. 며칠 뒤. 아이고, 우리 미라 어떡하냐, 우영아. 무슨 일인데 그래? 아침까지 안 보이길래 늦잠 자나 했더니 미라가 이런 걸 써놓고 사라졌다. 이게 뭔데? 유서? 엄마 아빠 미안해. 몇 년을 믿고 산 사람의 배신이 도저히 잊혀지지 않아. 죽어야만 잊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 십육 일 오후 한 시 대천 바닷가에서 나는 생을 마감할 거야. 이렇게 못난 딸을 부디 이해해줘, 미라가. 이걸 아가씨가 직접 써놓고 나갔다고요? 그래, 이거 미라 글씨 맞아. 근데 이렇게 장소랑 시간까지 적어놓은 거 보면 그냥 와서 말려달라는 소리 아니에요? 지금 당장 가보자. 애 죽게 그냥 놔둘 순 없잖아. 그래, 가요. 얼른 가보자고. 내 차 타고 가. 한 시. 미라야, 미라야. 미라야. 아유, 얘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있는 사람 아가씨 아니에요? 맞는 것 같은데? 아이고, 미라야. 그냥 바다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우리 보내. 우리 쳐다본 거 맞지? 뭐해, 빨리 데리고 오지 않고. 아이고, 미라야. 너 없으면 엄마 아빠 어떡하라고 이런 험한 짓을 해. 죽긴 왜 죽어. 죽으려거든 나쁜 오서방이 죽어야지. 왜 당하기만 한 착한 네가 죽어? 남미라, 빨리 나와. 빨리 나오라고. 이거다. 나 죽을 거야. 나 죽을 거니까 말리지 말라고. 너 진짜 정신 안 차려? 엄마 아빠 생각은 안 하냐고. 이리 나와.
며칠 뒤. 나 아버지 모시고 잠깐 나갔다 올게. 자기가 미라 좀 신경 써줘. 알겠어. 다녀와.
새언니, 나 물 좀 갖다 줘요. 얼음 넣어서 차가운 생수로.
물 정도는 아가씨가 떠다 먹어요.
언니, 나 지금 우울증 세게 온 거 몰라요? 죽을 고비 넘긴 사람한테 물 한 컵을 못 따라다 줘요?
아가씨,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좀 물어볼게요. 유서에 죽을 장소와 시간까지 써놓은 이유가 뭐예요?
뭐긴 뭐예요. 유서는 원래 그렇게 쓰는 거 아닌가?
아가씨 그날 바닷가 앞에서 한적하게 맥주 마시다가 우리 보고 나서 후다닥 바다로 뛰어들던데 일부러 보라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게 무, 무슨... 죽기 전에 좋아하던 맥주 한 캔 먹고 죽고 싶었어요. 지금 내가 뭐 일부러 쇼라도 했다는 소리예요?
아니라면 다행이긴 한데 너무 수상해서 그렇죠.
에이씨, 아, 잔말 말고 물이나 떠달라니까요.
이렇게 저한테 소리 지를 힘 있을 정도면 물도 직접 떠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무슨 이렇게 말끝마다 사람 열불나게 해요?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우영 씨까지 아가씨 걱정 많이 하는 거 알죠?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요.
언니는 우리 오빠랑 결혼하고 행복하게 사니까 나처럼 남편이 바람나서 이혼한 사람의 상처를 몰라. 그러니까 이러지.
알겠어요. 물 한 잔 정도는 제가 떠다 줄게요. 그래도 너무 오래 안고 있지는 마요. 훌훌 털어내고 빨리 일어나는 게 최고의 복수이기도 하니까요.
입맛 없으니까 달달한 과자라도 좀 가져다 줘봐요.
네네, 알겠어요. 아무튼 유별나다니까. 밥 한 공기를 뚝딱 해놓고서 입맛 없다고 과자를 먹겠다니. 내내 소파에 누워서 이것저것 시키기만 하고 출렁거리는 배떼지에 전봇대를 확 그냥 꽂아버리고 싶네.
언니, 뭐라고요?
아니에요. 금방 가요, 가. 제삿날. 어머니, 아가씨는 어딨어요?
방에 누워있어. 우울하다고 계속 방에만 저렇게 틀어박혀 있다. 아무래도 충격이 크겠지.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겠니?
그럴 때일수록 좀 더 움직이고 그래야 하는데 나와서 일 좀 도우라고 할까요?
그냥 둬라. 괜찮아질 때까지 일단 좀 쉬게 두자.
아무리 그래도 저희끼리 제사 음식 다 준비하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은정이 네가 이해 좀 해줘라. 응? 우울증이라잖냐. 그거 걸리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진다더라.
잠시 후. 미라야, 나와서 밥 먹어. 아, 나 입맛 없는데. 별로 안 땡기는데. 입맛 없다고 그렇게 안 먹으면 못 써. 얼른 한 숟갈이라도 떠. 너 좋아하는 음식 많잖아.
나 그럼 동그랑땡. 저기 꼬치전도.
그래, 여기. 많이 먹어.
저기 언니, 아까 갈비도 하는 것 같던데 어딨어요?
나와보지도 않더니 갈비찜 한 건 어떻게 알았어요?
냄새 맡아보면 딱 알죠.
갈비 먹고 싶어? 엄마가 갖다 줄게.
근데 갈비 이거 누가 했어?
제가 했어요.
좀 싱겁다. 갈빈 자고로 달고 짭조름한 맛인데.
건강에 안 좋아요, 아가씨. 지금 간 정도가 딱 좋은데요.
그건 언니 입맛이고요. 그러고 보면 언니가 음식 솜씨는 좀 없어.
그렇다기엔 지금 벌써 야무지게 갈비 다섯 대나 뜯으셨는데요.
억지로 먹는 거예요, 억지로. 살아야 하니까. 엄마 아빠 생각해서 먹는 거라고요.
몇 달 뒤. 오늘은 음식하지 말고 그냥 시켜 먹자. 그럴까요, 아버님? 뭐 드시고 싶으세요?
나 족발. 매운 족발이 땡기네.
저기, 아가씨 말고 아버님한테 여쭤봤는데. 그래, 족발 시켜줘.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아버님은 매운 거 잘 안 드시잖아요.
안 매운 거랑 하나씩 시키면 되잖아요. 언닌 뭐 그렇게 센스가 없어요? 척하면 척이지.
그럼 일반 족발이랑 매운 족발 하나씩 시킬까요? 그렇게 해라. 저희가 시킬게요. 앱으로 주문하면 금방 돼요.
막국수도 추가해요, 언니.
알겠어요. 족발이랑 매운 족발 각각 하나씩, 막국수 추가. 주문했어요. 어, 가게에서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아, 배달비 추가요? 알겠습니다. 저기 여보, 여기 배달비 추가 붙나 봐. 이체해달래. 아, 그래? 그럼 내 거로 이체해. 폰뱅킹 켜줄게. 응. 근데 이게 뭐야? 누구한테 백만 원이나 이체했어? 어? 뭐야, 지난달에도 이체했네? 아가씨한테 보낸 거야? 아가씨 이름 있는데? 아, 그거 미라가 필요하다고 해서.
맞아요, 언니. 내가 보내달라고 했어요. 문제 있어요?
아니, 아가씨 집에만 있는데 뭐 때문에 백만 원씩이나 필요해요? 밥도 어머님이 다 해주시고 생활비도 안 내잖아요.
집에만 있는 사람은 돈도 안 필요해요? 내가 우리 오빠한테 받은 용돈인데 왜 언니가 뭐라고 해요? 오빠가 번 돈인데?
부부니까요. 이 사람이 쓰는 돈은 저도 알아야죠.
미안해, 여보. 진작 말했어야 하는데. 미라가 너무 힘들어하고 기분 전환도 필요해 보이길래 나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으라고 붙여줬어. 아니, 그거야 뭐 그럴 수 있는데 액수가 너무 많잖아. 한두 번 붙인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누가 보면 내가 돈 뜯어먹은 줄 알겠네. 아빠, 내가 용돈 좀 받았다고 언니가 나 도둑 취급해.
은정아, 미라 사정 아는 네가 좀 이해해줘라. 그 돈은 내가 다시 너한테 붙여주마. 아니, 아버님, 제가 돈이 아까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우울증을 극복하려면 이렇게 받기만 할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죠. 아가씨, 병원은 잘 다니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언니가 뭐라고 참견이에요?
참견이 아니고 걱정이에요. 언제까지 이렇게 시간을 허비할 수는 없잖아요.
언니는 어쩜 그렇게 매몰차요? 나 남편 바람나서 이혼당한 여자예요. 행복하기만 하는 언니가 뭘 한다고 떠들어요?
며칠 뒤. 저기 유경아, 너 우리 시누이랑 같은 대학 나왔지? 어, 맞아. 미라 걔가 내 이 년 후배였어. 그리고 미라랑 결혼한 남편이 누구더라? 아, 영민이. 걔가 우리랑 동갑이잖아. 둘이 대학 다닐 땐 서로 전혀 관심 없다가 갑자기 결혼한다는 소식 듣고 동문들 다 놀랐었어. 근데 그건 갑자기 왜? 실은 작년에 두 사람 이혼했거든. 서방님이 다른 여자랑 바람이 났다더라고. 뭐? 영민이가 바람을 피웠다고? 걔가 절대 그럴 애가 아닌데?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하거든? 아무리 봐도 수상해서 말이야. 아가씨에 대해 좀 알아봐 줄 수 있을까? 그래? 뭐 그거야 어렵지 않지. 미라랑 영민이 친구들 내가 꽤 알고 있으니까 한번 알아볼게. 그래. 고마워, 유경아. 며칠 뒤. 은정아, 이거 영 냄새가 구린데? 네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미라 걔 사실 대학 때도 좀 유명하긴 했거든. 유흥 쪽으로 워낙 빠삭해서 말이야. 그때도 나이트며 클럽이며 죽순이라고 했었는데 결혼하고도 그 버릇 못 고치고 놀았나 봐. 뭐? 진짜야? 어, 얘기 들어보니 미라 에스엔에스에 한번 올라왔다가 비싹된 사진이 있었는데 그게 호바에서 선수들이랑 부둥켜 안고 러브샷하는 사진이었나 봐. 근데 문제는 그게 한창 결혼 생활 중일 때라는 거지. 그게 정말이야? 그렇다니까.
결혼하고도 친구들한테 툭하면 호스트바 가자고 졸랐나 봐. 남편이 번 돈 거기 가서 뿌려대고 난리도 아니었나 본데. 게다가 이 차도 종종 나가고 말이야. 아, 정말 기가 차네. 서방님이 바람나서 이혼한 게 맞는 건지도 모르겠어. 나도 그 점이 매우 의심되는데 네가 직접 연락해볼래? 내가 영민이 연락처 알아냈거든. 정말? 응. 내가 보내줄 테니까 생각 있으면 연락 한번 해봐. 지금 미국에 있는 것 같더라. 알겠어. 고마워, 유경아. 다음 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서방님. 아주머님이세요? 네. 어쩌다 서방님 연락처를 알게 돼서 이렇게 연락드렸어요. 아가씨 통해서 얘기 전해들었어요. 서방님 잘못으로 이혼하게 됐다고 하던데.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던가요? 네, 서방님이 불륜을 저질렀다고. 아닌가요? 제가 바람났다고 그랬다고요? 기가 막혀서 그렇게 상처를 줘놓고 사람 바보 만들기까지 하네요. 무슨 일이 있으셨던 거예요? 바람은 제가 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피웠어요. 평소 밥 먹듯이 유흥업소에 들른 것도 모자라서 거기서 만난 남자한테 돈까지 바쳐가며 따로 만났나 보더라고요. 그게 정말이에요? 네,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 여자가 그런 여자인 줄은. 미국으로 오게 된 것도 한국에 있으면 소식도 건너듣게 되고 어쩌다 얼굴도 마주칠까 싶어 그게 싫어 온 겁니다. 이제 한국 다시 들어갈 생각 없어요. 그 사람 때문에요. 정말 충격이네요. 안 그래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곤 있었는데 그런 일이 숨겨져 있을 줄이야. 이혼 판결문에 떡하니 다 나와 있는걸요. 제가 아주버님한테도 보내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며칠 뒤 시누이 생일날. 우리 미라 생일 축하한다. 그동안 고생 많았어. 우울증을 이제야 조금 극복한 것 같아 다행이구나. 이렇게 하나씩 이겨나가다 보면 또다시 행복한 날이 오겠지. 나쁜 놈은 잊고 이제 너도 새 출발해야지.
고마워, 아빠, 엄마. 내가 조금씩 힘내볼게. 그 사람 보란 듯이 잘 살아볼게.
자, 네가 갖고 싶다던 가방 내가 큰 맘 먹고 샀다.
와, 대박. 오빠, 진짜 고마워.
소중히 매라. 비싼 거다 그거.
그럼, 그럼, 고이 모셔야지. 아, 빛깔 영롱한 것 봐. 너무 예쁘다, 진짜.
저도 선물 준비했어요, 아가씨.
어머, 진짜요? 뭔데요?
이 선물은 아가씨보다 아버님이 대신 풀어보시는 게 좋겠어요.
뭔데 그래요? 웬 봉투예요? 현금인가? 근데 왜 아빠한테 풀어보라고 해요? 설마 편지라도 썼어요? 돈 안 쓰고 정성만 들인 선물은 내가 참 싫어라 하는데.
내가 직접 풀어보라고. 그래, 한번 보자. 며느리가 준비한 미라 생일 선물이 뭘까? 이혼 판결문? 이게 뭐냐? 미국에서 갓 건너온 따끈따끈한 선물이에요, 아버님.
미, 미친, 이게 뭐야? 언니 미쳤어요? 아빠, 이거 내놔. 이거 아니야, 아니라고.
가만히 있어봐라. 피고 남미라는... 잠깐, 네가 왜 피고야?
아니, 아빠, 그게 있잖아.
가만히 있어봐. 피고 남미라는 원고 오영민에게 결혼 생활 내내 상습적 거짓말을 일삼아 신뢰를 깨뜨렸으며 잦은 유흥업소 출입과 함께... 뭐, 유흥업소 출입? 너 미쳤냐?
아니, 그게 유흥업소가 아빠가 생각하는 나쁜 게 아니라 그냥 건전하게 술만 마시는 곳이야.
돈을 주고 일회성 관계를 맺는 문란한 행위를 상당수 저질렀으며 이런 제기랄. 야, 이게 건전이냐? 건전의 뜻이 뭔지 몰라?
판사가 오타를 냈네. 그런 거야, 아빠.
그걸 지금 핑계라고 대냐?
아, 진짜 이걸 왜 가져온 거야? 이딴 걸 선물이라고 가져왔어요?
어머님, 아버님도 진실은 아셔야죠.
이런 씨, 미친 거예요, 언니? 나 죽이려고 작정했어요?
넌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조용히 하지 못해. 결혼하고 다른 남자들이랑 자고 다니는 것도 모자라서 그놈 중 한 놈이랑 부정한 관계를 일 년간 유지했다는 내용까지 있네. 그러니까 지금 바람 피운 호로 자식이 사위가 아니라 내 딸년이라는 소리네.
아, 아빠.
너 이리 와.
아, 아빠, 이거 위조된 거야. 가짜로 꾸민 거라고.
어머, 아가씨, 거짓말은 이제 그만하세요. 여기 증거 사진까지 같이 첨부돼 있거든요.
뭐라고요?
이게 뭐냐? 이 흉한 사진들 뭐냔 말이다. 여기 눈까지 풀려서 남자랑 들러붙어 있는 사진. 이건 너냐? 어? 바른대로 말하지 못해.
아, 아빠, 그, 그게...
미라, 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매제가 바람을 피운 게 아니라 네가 바람나서 이혼했던 거야?
아니, 내가 바람을 피우려고 피운 게 아니고 이 남자한테 공사당한 거야. 내가 돈 뜯기고 당한 거라고. 이혼하고 나서 완전 팽당했다니까?
자랑이다 이거사. 바람 피운 것도 모자라서 돈까지 뜯겼어. 네가 정녕 미쳤구나. 내 나 부끄러워서 밖에 나갈 수는 있겠냐? 내가 너를 이렇게 키웠어? 어떻게 이런 더러운 짓을 저지르고 그것도 모자라 엄마 아빠를 속여? 네가 그러고도 멀쩡할 줄 알았어?
아, 아빠, 내가 당한 거라니까? 내가 잠깐 귀신에 씌인 거야. 솔직히 말하면 아빠가 지금처럼 가만히 안 뒀을 거잖아. 그러니까 거짓말했지.
그래, 네가 그래도 이 아빠를 잘 알긴 하나 보구나. 이리 와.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아, 아빠, 아빠! 내 머릿털 다 뽑힌다고!
아이고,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넌 오늘부로 내 자식 아니다. 다신 내 얼굴 볼 생각하지 마.
아빠.
아빠라는 소리도 집어치워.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 썩 꺼지라고. 아이고, 여보, 진정 좀 해요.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당신도 잘 들어. 저거 다시 우리 집에 와서 문 열어달라고 해도 절대 열어주지 마. 문 열어주면 당신도 내쫓길 줄 알아. 며칠 뒤. 여보, 누가 왔나 본데? 나가봐. 누구지?
오빠.
네가 여긴 웬일이야?
오빠, 나 죽을 것 같아. 아빠한테 그렇게 쫓겨나고 갈 곳이 없다고. 나 방이라도 얻게 돈 좀 줘, 어?
네가 머리 뜯기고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너 내가 매제였으면 이렇게 두 다리로 못 걸어 다녔어. 정신 차려, 이년아.
오빠 그러지 말고 나 한 번만 봐줘라, 어? 동생이 길바닥에 나앉는 거 그냥 보고 있을 거야? 먹고는 살아야 할 것 아냐.
아빠한테 못 들었어? 나도 너 같은 동생 둔 적 없어. 길바닥 나가서 뭘 해서 돈 벌든지 네가 직접 벌어먹고 살아. 다신 나한테 손 벌릴 생각하지 말라고. 그 후 제가 저지른 불륜을 남편에게 뒤집어 씌운 시누이는 시댁에서 쫓겨나서 있는 돈으로 원룸을 얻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르바이트 하면서 월세와 생활비를 감당하고 있나 보더군요. 화가 단단히 난 시아버님과 남편은 시누이와 절연했습니다. 이래서 살면서 나쁜 짓은 하지 말아야 한다나.